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. 오호라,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. 연약한 인간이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이런 고백을 하지만 성경은 약속합니다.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삼 절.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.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를 친히 도우시고 건져 주십니다. 사방에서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려고 돌을 던지고 있습니다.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할 때 건지신 하나님. 아리스의 기도를 들으시사 사랑하는 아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져 주옵소서. 창세기 삼십이 장 십일 절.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. 애굽에서 고통을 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건져주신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가 부르짖고 있사오니 사랑하는 아들을 고통 중에서 건져주시사 가나안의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. 사사기 육 장 구 절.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, 다윗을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으로 건져주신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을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 주옵소서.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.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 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 내시리이다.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도록 건져 주옵소서. 욥기서 삼십삼 장 이십사 절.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. 진리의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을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말로부터 구원해 주옵소서. 시편 백이십 편 이 절. 여호와여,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.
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